애들 숙제 빼줘야 됩니다. 찬성. 반대. 오케이. 매일매일 해야 한다. 손들어. <laughs> 매일 해야 된다. <laughs> 빨리 공부하세요.
A B C D 끝. 헬로 음이유니.
자, 잘 거면.
오케이.
아니, 여기 왜 들어와? 로제야, 이리 와봐. 엄마 깎아줄게, 이리 와. 깎아 싫고 지금요. 깎아 안 먹고요. 나와봐. 뭐 주웠어 또 그새. 주세요. 로제 주세요. 빨리 주세요. 이거 여기 보이는 거. 여기 이거 노란 거 엄마 봤는데 지금. 로제 주세요.
Nope.
아, 찾았다. 이거 왜 먹어 이거? 왜 먹는 거야 이거? 이건 아니야. 로제 뭐 줘? 이거 줘. 아니야. 이거는 먹으면 배가 아야하지. 뭐해? 둘 다?
그림 그려.
숙제 안 하고 <laughs> 딴 거 해? 유니는 뭐해? 유니도 그림 그려?
엄마야, 엄마.
아, 엄마 그리는 거구나.
대충 그리는 거야.
야, 엄마를 누가 대충 그려. 정성을 다해서 그려야지.
화장시킬 거야.
아, 이렇게 그림 그리고 여기다 화장시키는 거 할 거야? 아, 그럼 나 안 할래, 이거. 어우, 시작부터 화끈하네. 눈화장 봐.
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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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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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우.
<laughs> 귀여워, 발가락. 넌 도대체 얼마나 잘 그렸나 보자.
잠시만.
우, 우.
발레하러 가는 거야.
<laughs> 저건 뭐야, 더 무서워. 이리 와, 내 강아지. <laughs> 아, 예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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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강아지.
내일 갈 거야, 진짜?
밥 먹고 뭐 하나요? 오늘 저녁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?
빨리 자야 해.
밥 먹고 핸드폰하고 숙제 할까 말까.
숙제를 할까 말까라고?
안 할 거야. 숙제 안 할 거라니까.
그냥 다수결로 정하자.
애들 숙제 빼줘야 됩니다. 찬성. 반대. 오케이.
반대 둘.
동점이므로 <laughs>
아니야, 다섯. 로제야, 빼달래.
인터뷰하겠습니다. 로제야, 언니들 숙제 빼줘야 돼? 안 빼줘야 돼? 매일매일 해야 한다. 손들어.
아이, 진짜. 매일 해야 된다. 로제야, 숙제 매일 하는 거 맞지? 그치? <laughs>
느리게 있어. 느리게 하니까 이상해.
벌써 왔어? 맘마 먹으러 왔어, 로제? 맘마 먹으러 왔어요?
알았어. 별로야? 가만히 있다. 아, 같이 뛰어야지 세 번째. 점프해야지 그 다음에. 왜 점프했어?
와우.
아, 아니요, 한번 점프하고 오른쪽.
빨리 먹고 싶어, 빨리 먹고 싶어.
할 생각이 안 들어.
그 다음에 오른쪽. 네 왼쪽 계속. 그래, 왼쪽부터 하자 그냥.
먹어!
그래. 오른쪽 까먹어. 그냥 하던 대로 왼쪽부터 해. 아, 잘 됐는데. 점프! 왼쪽! 아니. 점프! 왼쪽!
겁나 귀여워.
그냥 오고.
정신없지, 밥 먹는데. 산책 가.
산책 가자.
산책 가.
응?
어이야. 산책 갔다 와. 뭐해?
그림 그려.
또? 너 영어 숙제는 다 했어?
아니.
수학 숙제는 했어?
아니.
그림 그만 그려.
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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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달려줄게.
뭐해?
나 유니 영어 숙제 맞아.
빨리 공부하세요.
A, B, C, D 걸 렌즈를 낄 거예요.
야, 바보 같은 표정으로 말해. 로지 언니 렌즈 끼는 거 기다리는 거야? 여기가 우리 로지 제일 좋아하는 유니 언니 침대, 그치? 로지 나가. 로지 하우스로 가. 로지 하우스로 가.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맨날. 눈치 보지 말고. 아이씨, 귀여워. 귀여워. 우리 로지 너무 귀엽죠? 이 눈을 뒤집어. 눈물을 짜준 다음에.
아, 좀. 할 수 있다. 아, 말하지 말라고.
내가 안 했으면 그건 아니야. 눈을 뒤집은 다음에 넣어줍니다. 성공한 것 같아요.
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